오늘은 단타, 말씀드렸듯이 단타 관점으로 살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략팀장입니다. 자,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현재 시각 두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lg화학 종목코드 공오일구일공입니다. 자, lg화학이 오늘도 한 일 퍼센트대 소폭 반등이 나와주고 있지만, 자, 그저께죠. 어, 믿음의 배터리, 배터리가 또 터졌다. 그래가지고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뭐 많은 분들이 좀 걱정 반, 뭐 또 저가 매수 기회 반, 이렇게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입장 차이가 엇갈리면서 이 종목을 바라보고 있을 텐데, 여기에 대한 제 관점을 전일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부분을 조금 중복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보다도 오늘은 좀 단타 관점에서 매수 타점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lg화학은 뭐 이차전지 대장주죠. 말이 필요 없는 종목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시장 점유율만 봐도 끝났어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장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이거 상장하면 뭐 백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핫한 종목이에요. 상장하게 되면 lg화학 덩달아서 반짝, 일단 슈팅 예약입니다. 올 연말이 될지 내년 초가 될지 모르겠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하게 되면은 뭐 lg화학 덩달아 반짝하게 된다. 자, 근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지금 상장, 지금 시장 점유율 이 위 종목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전기차를 투자하고 싶은데 지금 전기차 대장이 lg화학이죠. 왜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이 안 돼 있으니까. 자, 상장과 동시에 어, 시장의 핫한 이슈를 받고 lg화학 반짝 할 텐데, 문제는 반짝하고는 그 다음에 주도권이 뺏긴다는 거예요. 진짜 주도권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죠. 얘가 상장하게 되면 이제 이 종목으로 직접 투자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이 종목은 데드라인이 걸려있다. 그리고 내가 장기적으로 접근을 한다면 lg화학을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보다는 상장 이후 시점에선 엘지에너지솔루션으로 이제 슬슬 비중을 옮겨가는 관점으로, 어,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보다, 어, 이차전지, 전기차에 직접적으로 투자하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우리가 어느 정도 고려하고 lg화학을 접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가격대에서 덥석, 어, 나 오 년 후, 십 년 후 미래 보고 들어, 들어, 들어갈 거야, 장기 투자할 거야 라고 한다면 예상했던 기대 수익률만큼이나 재미 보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하고, 어, 뭐 오 년 후, 십 년 후 계속 실적을 빵빵 터뜨려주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주가도 올라가고 lg화학도 덩달아 올라가겠지만 말 그대로 덩달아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어, 쭉쭉쭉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가면 lg화학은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그 상승률이 더디다라는 거죠. 이 부분을 고려하고 접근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일단 뭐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테슬라 운명 공동체다. 어, 테슬라와 직접적으로 실적이 앞으로 터져줄 수밖에 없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전 영상의 설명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지엠 리, 어, 전기차가 또 리콜 소식이 나왔어요. 코나도 지엠도 지금 계속해서 문제가, 배터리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것이 악재냐? 아니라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이제 회의적인 시각에 자극적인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전혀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는 기사죠. 자, 코나 터지고 지엠 터지면은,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안 만들면 누가 만듭니까? 시장 점유율 이 위 종목인데 여기가 휘청거린다고 해서 파나소닉이 납품할까요? 뭐 비와이디가 납품하나요? 삼성에서 에스케이에서 못한다는 거죠. 어, 쉽지 않습니다. 점유율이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아요. 삼성, 에스케이 뭐 치열하게 경쟁해서 지금 치고 올라온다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기대감과 실적을 다시 봐야 됩니다. 어, 시장의 컨센서스라고 해서 수많은 이제 예측 보도 자료들이 나오죠. 어, 그러면은 뭐 삼성 에스디아이 점유율 십 퍼센트 끌어올릴 것, 그 기대감이잖아요. 당연히 삼성 에스디아이 관계자는 우리 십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 할 수 없습니다 <laughs> 얘기하진 않겠죠. 어, 모든 계획들은 다 있습니다. 하지만 자, 쉽지 않다라는 거죠. 점유율 측면에선 일, 이, 삼 등은 굳건합니다. 일, 이, 삼 등의 이 그 점유율을 깨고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깨고 다른 기업이 들어올 것 가능성은 어, 쉽지 않죠. 그건 매우 이례적인 확률이고, 어, 확률적인 관점에서 사실 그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라고 보는 것이 맞지 않나, 저는 그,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큰 이변은 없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음, 그런 관점에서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여전히 굳건한 대한민국 이차전지 대장주다. 자, 요거를 어, 기정사실화로 깔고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고 저마다 뭐 자신만의 관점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겠지만 이건 제 지극히 제 주관적인 관점인 거고 여기에 대한 근거들을 설명을 드렸으니까 음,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뭐 주관적인 근, 그 근거들을 뭐 구체적인 실적 예상치라던가 뭐 여러 가지 뭐 정보들이 있겠죠. 하지만 제가 그렇게 구구절절 나열하고 증명하지 않은 이유가 그런 것들을 다 함축해서 음, 이 점유율에 녹여낸 거죠. 어, 그리고 그 가격이라는 것이 지금 시가총액으로만 봐도 lg화학 시가총액이 일 등이잖아요. 왜 그만큼의 시가총액 가치를 받을까요? 그만한, 어, 기대감, 성장성, 알게 모르게 모든 정보들이 반영되어 있다라는 반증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설명이 길어졌는데 일단은 추가적인 기업 설명은, 어, 이전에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전 영상으로 대체를 하고 오늘은 단타, 말씀드렸듯이 단타 관점으로 살펴볼게요. 자, 단타 관점으로 칠십만 원, 음, 여기는 절호의 매수 찬스다. 근데 칠십만 원까지 쉽게 내려오진 않을 것 같고요. 지금 하루 이틀 버텨주고 있는데 지수 흐름이 지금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고 시장 관망세로 보여주면서 상대적으로 잘 버텨주고 있어요. 자, 하루 이틀 더 버텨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일선을 회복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이내의 저항에서 재차 하락할 것이다. 자, 이 재차 하락하는 그 타이밍이 lg화학 한 번 더 밀릴 수 있겠죠. 칠십오만 원. 자, 요 부분에서는 우리가 기술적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 어, 뭐 이, 삼 퍼센트 정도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g화학 이번 주, 다음 주까지도 어, 여기 아래 타점 한 번만 더 밀려서 저점 깨고 내려온다면 절호의 단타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 지금 그 관점으로 살펴보고 있다는 점을 어, 여러분들께 음, 알려드리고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중장기적인 관점이나 이런 관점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전 영상 대체하시고, 자, 단기적인 타점으로 칠십오만 원, 어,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내려온다면 이, 삼 퍼센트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으니까 어, 한번 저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어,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초록색으로 이렇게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 어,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이렇게 매일매일 두세 종목 정도씩, 어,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음, 자, 실시간으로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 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이렇게 장이 시작하기 전에 이제 미국 증시 시황 분석을 해드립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 이제 올랐는지 하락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쭉쭉 읽어보시면 이렇게 장 시작 삼십 분 전, 그리고 장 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어, 지난주 팔월 이십일 금요일 개장과 동시에 이렇게 세 종목 추천이 나가는데, 어, 신원, 그리고 뭐 라파스, 그리고 디씨엠 이렇게 실시간 댓글로, 어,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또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어요. 이 종목을 왜 추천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쭉쭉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음, 결국은 수익이냐 손실이냐, 어, 그 포인트가 중요하겠죠. 어, 이거는 이유고 저 쭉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자, 그리고 이게 장이 마감되면은, 어, 금일 무료 추천 종목 결과를 정리해 드리죠. 자, 그리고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수익도 있지만 손실이 있어요. 음, 주식 투자에서 백 퍼센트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죠. 어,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투자라는 것은 확률 싸움이다라는 것을 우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 확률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인데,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는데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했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그때 손절을 어, 빠르게 끊어낼 수 있느냐, 손실을 이렇게 끊어낼 수 있느냐, 요것이 단타매매의 핵심인 거죠. 수익은 크게 크게 바라보고 손실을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결국은 어, 이제 뭐 물 이렇게 물리게 되면 뭐 존버를 하거나 물타기를 하거나 무분별하게 뭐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짧게 짧게 끊어내면서 이렇게 누적 수익을 쌓아가는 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이렇게 무료 추천 정보 살펴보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 저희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음, 테마주 검색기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피씨에서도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요. 뭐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이렇게 시장의 주도주, 테마주를 이렇게, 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입문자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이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뭐 이 정도는 아시겠죠. 근데 이제 뭐 메타버스 하면은 엠게임, 와이제이엠게임즈 이런 종목들이 바로바로 안 나오면 안 되겠죠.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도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 다운 받으셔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면, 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여기까지 오늘 설명드리고요. 음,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